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에 있는 뉴욕 발음 같이 배워볼 건데요. 한글로 표기하는 뉴욕처럼 발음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앞에 N에 해당하는 치경 위치입니다. 대셔서 붙였다가 떼면서 N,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어오는 모음 소리를 보면 U 소문자 있습니다. U 소문자 하나 발음은요. 입술을 앞으로 내밀면서 O, O 라고 하는 발음이에요. 이렇게 점점 찍었죠? 그래서 O, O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으로 발음합니다. N 소리와 O 소리가 연결되면은요. No, no 이런 발음인 거예요. new가 아닙니다. 새로운이라는 단어 발음 역시 new가 아니고요. No, no 이 발음이 맞습니다. 영어 소리는 한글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요. 이 한글 표기로만 보시고 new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 원어민들이 하는 그 발음, 소리 그대로 하셔야 합니다. n 한 소리에다가 o 연결하니까 no, no 이렇게 발음해요. 그러면 이 new랑은 다른 발음이죠. 예, 다르게 들리시죠? 이 new 들어있는 단어 한 개 더 보시면요. 우리 뉴스라고 하죠. 뉴스. 한글로 표기하기도 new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어 발음도 new로 하셔서 news 이렇게 잘못 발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똑같이 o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nose, nose 이렇게 발음을 하면 new라는 소리도 들어있지만 약간 new처럼 들리시죠? 예, 그렇게 살짝 들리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한글 표기를 news라고 하지 않고 news라고 하는 겁니다. 살짝 u 소리가 들어간 듯 이렇게 들려요. 한 소리가 아닙니다. new 이렇게 한글처럼 딱 떨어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No, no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J 소문자 있습니다. 이 발음은요. 혀끝을 아랫니 안쪽에 두시고 턱을 지그시 밀어내리듯이 예, 예 라고 발음하고요. 거꾸로 C 점점 R입니다. 거꾸로 C에다가 R이 오는 R 동반 모음 소리인데요. 이 발음은요. Or 그리고 마지막에는 K입니다. 공기 막았다가 터트려요. K, K 이렇게 발음하시면 Y, Ork, York. 강세는 두 번째 York를 가장 강하게 높게 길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no, no 하는데도 약간 강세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 강세예요. 그래서 New York. 입술에 힘 많이 주진 마시고요. No, no. 한글로 발음 정리해 드릴게요. 발음 기호 그대로 천천히 발음하시면 New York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크 소리 공기 터트리지 않고요. New York, 윽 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두 가지 발음 다 알고 계시고요. 대화에서 빨리 발음하면 New York, New York 또는 New Yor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빨리 두 번씩 해볼게요. New York, New York. 윽 하고 멈추는 발음 두 번 합니다. New York, New York. 네, 다음은요. 빨리 할게요. New York, New York. 네, 윽 하고 멈춥니다. New York, New York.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문장 속에서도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나는 뉴욕에 살아 라는 문장입니다. I live in New York. 천천히 두 번 합니다. I live in New York. I live in New York. 네, 다음은 조금 빨리 발음하겠습니다. I live in 하시고 I live in New York. I live in New York. 네, 다음 두 번째 문장은요. 그는 뉴욕시로 이사할 거야 라는 문장이에요. He's moving to New York City. 두 번 하겠습니다. He's moving to New York City. He's moving to New York City. 빨리 합니다. He's moving to New York City. He's moving to New York City. 이번에는 원어민이 녹음해 놓은 뉴욕 발음 4명의 다른 발음 각각 두 번씩 들어볼게요.
New York, New York.
New York, New York.
New York, New York.
New York, New York.
네, 잘 들어보셨죠? 원어민 발음 듣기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 영상으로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